자, 우리 오똑이들 안녕. 자, 그럼 계속 이어서 우리가 이 확률과 통계에서 경우의 수 단원 내용들을 한번 싹 정리를 해볼 거야. 갑시다. 자, 우리 교재에서 자, 98페이지를 보면 되겠어. 네, 98페이지. 자, 그럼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정리해야 될 공식은 바로 원순열이야. 자, 원순열은 서로 다른 n개를 원형으로 배열하는 순열의 수라고 할 수 있는데, 자, 걔는요, 결론부터 이야기하자면 n-1 factorial. 자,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. 자, 그럼 왜 n-1 factorial이 되느냐? 그걸 한번 좀 같이 유도를 해보도록 할게. 자, <clears throat> 이 유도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 방법. 선생님 그 옆에다 써놨는데, 사막 위에서 선생님과 둘이서 뭐 이런 이상한 말이 있습니다. 자, 무슨 말이냐? 자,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보자. 너하고 나하고 사막에서 단둘이 있어. 근데 이때 이 사막은 완벽한 사막이야. 이 완벽한 사막이 뭡니까? 자, 그것은 뺑 한 바퀴 이렇게 둘러봐도 구별이 안 가는 거야. 알았어? 그럼 완벽한 사막이 있다 해보자. 즉, 실질적으로 무슨 물론 당연히 다르죠. 여기하고 저기 다르죠. 그런데 구별을 하지 않는다 해봐. 이 문제의 주관 속에서 구별하지 않는다고. 오케이? 그럼 완벽한 사막이 있어. 그럼 그 완벽한 사막에서 너하고 나하고 둘이 있는데, 이게 나고요. 그리고 이렇게 노란색으로 널 표현할게요. 노란 게 너야. 그래서 이게 딱 둘이 있는데요. 둘이 이렇게 완벽한 사막에서 서로를 마주보고 있는데 겁나 심심해요. 그죠? 할 게 없잖아. 자, 그래서 너하고 나하고 하도 심심해서 자리 바꾸기 게임을 한다고 해봐. 오케이? 그래서 너는 일로 왔고요. 나는 일로 왔어. 그래서 또 서로를 마주 봤어. 뭐가 다르니? 똑같겠죠. 그죠? 그러니까 주위 배경이 완벽하게 동일하다면 너하고 나하고 자리를 바꾼다 한들 사실 우리의 주관에서는 그게 막 구별이 안 갈 거야. 여러 번 하다 보면 애초에 내가 처음부터 어디 있었는지, 내가 여기 처음 있던 자리인지 아니면은 내가 처음 있던 자리가 아닌지 그것도 정말 뭐 세보지 않으면 뭐 구별도 안 가. 막 그런 상황이야. 알았어? 응. 자, 그럼 이제 너하고 내가 약간 요 자리에 벗어나서 다시 잠깐 나왔다가 이제 또 다시 자리를 선택한다 해봐. 자, 그럼 먼저 너가 자리를 선택한다 해봐. 그럼 네가 선택할 수 있는 자리는 몇 가지가 있니? 두 가지가 아니라는 거야. 두 가지가 아니야. 응? 자, 여기서는 이 자리나 이 자리나 구별이 안 간다고. 이 문제의 출제자의 주관은 이 두 개의 자리를 구별하지 않아. 그럼 이 자리하고 이 자리는 똑같은 자리인 거야. 자, 그러면 네가 선택할 수 있는 자리는 몇 가지야? 한 가지야. 아니 선생님, 이 세상에 어떻게 똑같은 자리가 있겠습니까? 응? 암만 그래도 실제로 뭐 GPS로 찍어보면 다르겠죠. 아니 그게 아니라 출제자의 주관이 이거 구별하지 않는다고. 마치 뭐처럼 너 짜장면 먹을래 아니면 짜장면 먹을래? 이렇게 하면 사실 네가 선택할 수 있는 건 짜장면 하나밖에 없잖아. 그래, 그러는 거야. 오케이? 그래서 이때 너가 선택할 수 있는 자리는 딱 한 가지밖에 없어요. 그러면 그 다음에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자리는 몇 가지야? 그 다음 한 가지겠죠? 오케이? 막 그런 상황이 됐어. 근데 갑자기 기적이 일어났어요. 갑자기 파란색 번개가 팡 치고 바바바바바방 번개 쾅 하고 이제 막 벼락이 쫙 내려가고 그 다음에 요 자리에 선인장이 돋아났어. 선인장. 촥. 선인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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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선인장. 자, 여기서 이 출제자의 주관에서 선인장의 의미는 뭐냐면은 이제 요 두 개의 자리가 구별이 돼. 왜냐하면은 자, 이쪽 자리 입장에서 선인장이 오른쪽에 있죠? 자, 근데 이쪽 자리 입장에서 봤을 때 선인장 왼쪽 있지? 오케이. 선인장을 기준으로 이쪽 자리, 이쪽 자리가 이제 이 주관 속에서 이 이야기 속의 등장인물에게도 구별이 간다고 한번 해봐. 자, 그렇다면 이제 네가 선택할 수 있는 자리는 몇 가지가 될까? 네가 먼저 자리 선택한다 그래? 몇 가지니? 이제 두 가지죠. 선인장 왼쪽이냐 선인장 오른쪽이냐. 자, 선택할 수 있는 것이 이렇게 두 가지가 있단 말이야. 그죠? 그때는 두 가지 경우의 수가 있어. 그래서 네가 선택해서 두 가지고 그 다음에 나 선택할 수 있는 거 한 가지야. 그렇게 이 factorial 가지의 경우의 수가 있게 되는 거야. 자, 그런데 다시 한번 기적이 일어났습니다. 또다시 번개가 파바바바바 팡 친 다음에 이 선인장이요. 이 선인장맨으로 바뀌었어. 오케이? 새로운 히어로 선인장맨. 그의 능력은 뭐야? 그냥 가시가 돋아있다. 좀 만지면 따갑다. 뭐 이 정도. 좀 피부가 초록색이고 약간 좀 징그러워. 알았니? 그런 선인장맨.